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오늘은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주간 매매 전세 변동 및 보조지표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들은 그동안 매일 아침마다 제가 실거래가 지수 데이터를 다운받아서 만든 그 지표는 아니고요. KB와 한국부동산원에서 매주 발표하는, 어저께 발표했죠? 근데 오늘 오전에 이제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서 제가 가공을 한 다음에 짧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합니다. 요 데이터는 참고로 매일 아침마다 실거래가 지수 얘기할 때 보조지표를 이제 눈에 익히고자 매일 보여드리는 긴 하는데, 그때는 뭐 특별한 설명을 자세히 안 드렸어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께 이제 몇 가지 지표를 가지고 좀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알고 넘어가자 라는 차원입니다. 자, 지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제 데이터는 아니에요. KB와 한국부동산원 데이터입니다. 그러니까 뉴스에 맨날 나오는 것들이죠. 그런데 민간기관인 KB와 국가기관인 한국부동산원에서 매주 발표하는데, 어저께 발표하는 건 지난주 거예요. 즉 이번 주 월요일날 취합을 해가지고 가공한 다음에 목요일날 발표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 게 아니에요. 지난주 거예요. 자, 한 일주일 정도 늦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도 특히 거래 같은 경우는 거래 수급지수나 이런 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좀 빠르죠. 왜냐하면 저는 실거래가이기 때문에 신고를 좀 늦게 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자세한 차트부터 제가 데이터를 순서를 바꿨네요. 잠깐만요. 요게 1번이 돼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게 1년 반치거든요. 작년 1월부터 지금까지입니다. 일단 개략적으로 차트를 설명을 드리면 요 두 개 차트, 마우스를 아예 따라가 볼게요. 요거는 KB 전세 수급지수입니다. 전세 수급지수예요. 전세가 맞냐, 전세를 구하는 사람이 맞냐. 그래갖고 최근 들어서 2주 정도 조정했다가 이번에 탁 어저께는 올라서 발표가 됐네요. 그 다음 연두색은, 초록색은 부동산원의 전세 수급지수인데 거의 방향은 같은데 뭐 한 1, 2주씩은 엇갈릴 수는 있어요. 조사 뭐 그 당시에 상황에 따라서 같이 빠지다가 최근에 이제 좀 다른 거는 부동산원은 쭉 오르다가 뚝 떨어진 다음에 오르지 못하거든요. 근데 KB는 올랐어요. 168.93에서 173.79로 올랐네요. 그런 반면에 감정원, 요거는 좀 확대를 할게요. 그래야 여러분들께 잘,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KB의 전세 수급 지수는 2주 빠지고 이번 주에 올랐어요. 그 다음에 부동산원의 전세 수급 지수는 뚝 떨어졌다가 이번 주에, 그러니까 6월 말부터 7월 초까지 뚝 떨어졌다가 이번 주까지 3주 연속 거의 보합이에요. 아, 참고로 여기서 이것부터 먼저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요 봉 차트 있죠? 요 일봉 차트. 요거는 제가 만든 실거래가 지수예요. 실거래가 지수. 그 대신 이거는 신고 기준이기 때문에 어저께나 그저께나 열흘 전 거는 정확하지가 않아요. 신고를 늦게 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분홍색, 아니 주황색이라고 했네요. 주황색. 주황색은 매매가 지수, KB의 매매가 지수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연두색은 전세가 지수, 서울 아파트 전세가 지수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그거를 등락을 따진 게 요거죠. 요거 위에 있는 거. 자, 요걸로 확대시켜 볼게요. 요걸 순서를 제가 좀 거꾸로 했어요. 이렇게 보면 좀 자세히 보이겠죠. 네, 숫자까지 다 보이네요. 자, 밑에 있는 <clears throat> 거는 보세요. 요거는 그 부동산원 매매가 지수 소폭 하락했네요. 그러니까 상승폭이 줄었네요. 하락 아니에요. 하락은 요 밑으로 가야지 하락인 거고, 요 윗부분은 플러스죠. 플러스인데 소폭으로 줄었어요. 근데 그 KB는 많이 줄었어요. 하락, 상승률이 많이 줄었죠. 그 다음에 전세 지수는 부동산원은 전세가 그 상승폭이 더 커졌어요. 그렇지만 KB는 상승폭이 줄었어요. 특히 여기서 눈에 띄는 거는 매매가 지수가 많이 떨어졌네요. 매매가 지수, 그러니까 상승률이. 근데 이제 언젠가는 뭐 마이너스로 바뀌겠지만 그 전에 상승률부터 줄여야 되는 게 순서니까. 자, 그 다음. 네. 그 다음 볼게. 이번에는 매매 수급 지수 볼게요. 매매 수급 지수. 그러니까 매수자가 많냐, 매도자가 많냐. 자, 일단, 빨간 게 그 KB 매수 우위 지수예요. 매매 수급 지수, 매수 우위 지수 뭐 같은 말이에요. 이렇게 작년에 영끌할 때 엄청났었죠. 이렇게 폭등했다가 쭉 가라앉았다가 잠깐 연말 연초에 좀 올랐다가 빠졌다가 오세훈 시장 당선되면서 쭉 올랐는데 100을 넘었어요. 근데 돌파했다고 지금 매매 수급 지수가 지금 뭐 팔 사람이 없다느니 그 정도까지 뉴스에 나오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여기서 볼 거는 연초보다도 훨씬 낫다. 그 다음에 작년 패닉 바잉 할 때보다는 훨씬 낫다. 그러니까 지금은 점잖게 천천히 올라가는 거지, 뭐 작년 6월달 7월달에 진짜 무식했잖아요. 한 몇 달 사이에 1억 2억이 막 올랐단 말이에요. 뭐 두 달 사이에 한 4억 5억, 제가 살던 아파트도 그때 한 3개월 사이에 한 5억이 올랐어요. 실제로 실거래가 기준으로. 그렇게 무서운 장이었어요. 근데 그거에 비하면 지금은 잔잔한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볼 게, 한 가지 안 본 게 초록색. 초록색은 부동산원의 매매 수급 지수, 명칭은 여기 보면요, 부동산에는 매매 수급 지수라고 그러고 KB에서는 매수 우위 지수라고 그래요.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인데 용어만 다른 거예요. 자, 초록색을 따라가 보면 부동산원에서의 매매 수급 동향도 이렇게 작년 영끌 패닉 바잉 갈 때 급등했다가 주저앉았다가 연말 연초에 또 급등했다가 하락했다가 여기 막판에 급락했다가 오세훈 시장 이때 급반등했네요. 오세훈 시장 그 재료를 해갖고 그러다가 지지난주에는 올랐다가 지난주에는 좀 약간 약보합 이렇게 좀 잠잠해졌습니다. 지금 그 지수가 아주 크게 변동하는 건 없어요. 그리고 두 기관이 엇갈려요. 예를 들어서 KB는 전세수급 지수가 올랐는데 감정원은 조금 하락했다고 그래. 그 다음에 KB는 매매수급 지수가 올랐다고 그러는데 부동산에서는 또 하락했다고 그래. 그리고 물론 이제 거래 동향은 KB에서만 발표하니까 요 까만 거 완전히 부진한데 그 중에서도 지금 몇 달 만에 최저치가 떨어졌어요. 그만큼 거래가 안 돼가지고 휴가철 앞서서도 그렇고, 과거에 보세요. 자정 패닉 바잉 할 때 이렇게 많이 거래된 거 보세요. 지수가 71이야, 71. 근데 지금은 13이에요, 13. 진짜 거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아침마다 방송할 때 최근 며칠 사이에 신고가 많이 된다. 근데 제가 하나의 이제 가설을 확인되는 거는 시간이 지나야겠지만 다음 주가 휴가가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부동산 중개사님들이 다음 주에 신고할 거를 휴가 가기 전에 미리 땡겨서 신고하는 경우, 늦춰서 신고하지는 않겠죠. 땡겨서 신고하겠죠. 그래서 최근 며칠 동안에 신고가 많이 돼서 7월 달에 거래가 6월 달에 비해서 많이 되는 걸로 보이는데, 그거는 한두 주, 한 다음 주, 다다음 주 정도 지나보면 알겠죠. 특히 다음 주에 휴가 가가지고 신고를 덜 하느냐, 그걸 보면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까지 본 거는 수치까지 보이는 상세한 데이터로 KB와 부동산원에서의 보조지표, 주간 보조지표를 저희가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자, 지금 그 대신 이거는 1년 반치예요. 작년 1월부터거든요. 자, 이거를 좀 길게 보겠습니다. 길게 보면 한 4년치 보면 되겠네요. 4년 반치. 여기 2018년부터입니다. 18, 19, 20, 21이니까 3년 반치네요. 여기서도 이제 왜 이걸 보는 거냐면 과거의 큰 흐름을 보라 이거예요. 녹색 같은 경우, 파란색 같은 경우 이렇게 이런 큰 흐름 중에 지금 여기 국면이다. 그 다음에 매매 수급 동향에서도 이렇게 큰 요동을 치는데, 이렇게 큰 요동을 치는 중에 지금 여기다. 그러니까 지금 높은 게 아니에요. 낮은 것도 아니지만, 즉 과거에 이런 고점에 비해서는 한참 낮은 잔잔한 시장이다. 그래갖고 그러니까 상승률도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 떨어지는 거예요. 상승이, 그러니까 하락이 된다는 게 아니고 상승폭이 쭉 축소. 그러니까 뭔가 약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오랫동안 상승하는데 많이 오르는 건 아니다.
그 다음에 거래도 보면요. 작년 패닉 바잉 할 때 보세요. 엄청났죠? 근데 지금 보세요. 이게 뭐니? 거래 실종이지 이게. 그리고 그 7월 달에 거래가 는다고 치더라도 지난 그 6월 달은 작년 5만 5천 건 중에 4천 건도 안 돼. 거의 4분의 1 토막 났죠? 그 다음에 이번 7월 달도 거래가 6월 달보다 는다고 하더라도 작년에 1,500건이었어요. 근데 지금 끼케야 4,500, 5,000, 5,000, 5,000은 안 될 것 같아. 4,500, 4,700 이렇게 이 정도 된다고 치더라도 작년에 비해서 한 3분의 1, 2분의 1 가까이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매물 잠김 현상도 있지만 매수 잠김도 있어요. 그러니까 안 사 사람들이. 자, 그다음에 요런 거래 보세요. 요런 거래량 상승할 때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되는데 지금 상승하긴 하는데 거래가 안 되면서 올라가는 거 되게 위험한 신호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자, 이거는 3년 반치인데 좀 더 길게 이번 상승장, 이번이 9년째 상승이죠. 2013년부터 계속 상승이에요. 지금 9년째예요. 그러면 그거를 봅시다. 10년치 매매 보조지표 볼게요. 짠, 봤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거는 여기 보시면 녹색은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녹색은 여기서부터 시작하잖아요. 즉 KB 데이터는 20년이 넘게 축적이 돼 있는 반면에 감정원은 10년도 안 돼요, 지금. 왜냐면 감정원 출범한 지가 몇 년 안 됐잖아요. 2012년부터 아마 출범한 걸로 아니까. 그래서 나중에 볼 20년 데이터에는 감정원 지수를 뺐어요. 보조지표를 뺐어요. 자, 여기서도 보면 10년치를 보면 2013년 여기가 부동산이 바닥일 때죠. 이렇게 부동산이 바닥일 때잖아요. 이렇게 여기 봉차트를 보더라도 제가 만든 거예요. 보더라도 여기가 제일 바닥이죠. 근데 전세 수급지수 보세요. 엄청나죠? 지금 엄청나잖아요. 우리 작년 말 그 전세 대란이 있었을 때 그때랑 맞먹잖아요. 왜 그랬어요? 그 부동산 매매 시장이 침체가 되면 전세로 몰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닥이어도 안 사. 왜? 언제 오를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사람들이 안 사. 알고 지나고 보면 그때 샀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요런 매매 그 빨간색 매매 수급 지수도 이렇게 출렁출렁 출렁출렁 갖고 이렇게까지 많이 됐었는데 과거에 침체기일 때는 매매 수급 지수가 완전히 바닥이다. 이 수준이야, 이 수준, 이 수준. 근데 지금은 아예 고점은 아니지만 중간 정도 된다. 그래서 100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안 될 때는 진짜 막 3, 40까지 떨어졌다니까. 많이 될 때는 190까지 올라갔었고 지금은 100에서 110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니까 그냥 완만한 시장이다. 이렇게 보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10년치 그래프고요. 이번에는 22년치 보겠습니다. 2000년 이후. 짠. 그 대신 감정원 데이터는 뺐어요. 아까 보셨죠? 2012년부터니까 여기서부터라고, 여기서부터. 근데 KB는 그 이전부터 있으니까 제가 이건 그 대신 좀 정교하게 장기적인 거 분석하려고, 야, 여기다가 빨간색 마킹도 자동으로 마킹되게, 또 침체 국면에서는 파란색으로 자동으로 그려지게 엑셀로 코딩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를 단순한 엑셀로 만들었다는 게 믿어지세요? 믿어지시면 찌찌뽕. 예, 항상 엘리엇과 함께 찌찌뽕. 그리고 여기는 실거래가 지수입니다. 이거 1데이터예요. 1데이터. 맨날 아침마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몇 년째 상승? 9년째 상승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번 달까지 8년 7개월째 상승 중이에요. 8년 7개월째. 근데 91년에 8년 6개월 상승하고 상투 쳤거든요. 몇 달 차이는 나올 수 있지만 저는 지금도 그런 과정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조심해야 된다. 작년 재작년에 못 샀는데 이번에라도 사지, 되게 위험한 생각인 것 같아요. 일단 보조지표는 그냥 팩트만 설명을 드리고 시장에 대한 상승론 하락론 요거는 제가 이제 별도로 계속 영상 올리니까 오늘도 뉴스거리 좀 제가 좀 캡처해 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봐갖고 지표랑 해갖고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일주일에 한 번 보는 주간 보조지표였습니다. 그렇지만 요 데이터는 제가 매일 아침 일간 실거래가 시황 방송할 때 매일 같이 넣어요. 그 대신 설명은 짧게 하고 넘어가죠. 왜? 일간 데이터가 조금 조금씩 변하잖아요. 주간 데이터는 안 변하겠죠? 여러분들 엘리엇 사랑하는 마음을 변하면 안 돼요. 저 뒤끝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 지금 뭐랄까 구독 끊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제가 다 명단에 다 갖고 있어갖고 제가 흥신소 출신이잖아요. 여러분들 다 뒷조사 해가지고 바람 피는 거 그런 거 다 사진 찍어가지고 배우자분들께 다 고자질 하니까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고, 뒤끝 있는 엘리엇, 네, 항상 응원해 주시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음악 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댓글, 남의 댓글에다가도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 요즘에 댓글들 진짜 제가 공부할 게 너무 많아서 읽는데도 한참 걸려요. 그 대신 뻘소리 하거나 정치색 짙은 거는 제가 다 삭제하거나 그 아이디 차단하고 있습니다. 네, 항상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